이번 영상에서는 Continuous Random Variables에 대한 개념 익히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여기에 Continuous Random Variable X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그거의 probability density function, 이거를 에프엑스라고 해요. 에, 우리가 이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에 대한 개념은 어, 본 채널 십칠 점 칠에서 자세히 설명을 했어요. 이게 normal distribution에 대한 개념 익히는 영상인데요. 이 어떤 continuous random variable이 normal distribution을 이룬, 이룰 때 그거에 대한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은 우리가 아, 이런 좌우 symmetrical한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이 된다는 거, 이거를 우리 이 영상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요거는 좌우 symmetrical한 그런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이 됐던 거고, 이거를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이때 이 에프엑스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negative infinite, 또 가장 큰 값은 positive infinite, 이런 경우였었죠. 근데 이 에프엑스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이 뭐 다른 형태를 갖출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갖출 수도 있고요. 또는 이런 식으로 갖출 수도 있고요. 또는 어떤 이런 식으로 갖출 수도 있겠죠. 그죠? 이럴 때 이런 것들을 negatively하게 skewed 했다고 그러고요. 이런 경우 이 에프엑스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어떤 특정한 값이고 가장 큰 값도 어떤 특정한 값이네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는 positively하게 skewed 했다고 그래요. 이럴 때 요 probability density curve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negative infinite, 가장 큰 값은 어떤 특정한 값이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모드 값이 두 개죠. 요거, 요거. 그래서 요거를 bimodal, 모드 값이 이거예요. bimodal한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런 등의 여러 가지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의 모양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그거에 대한 개념을 요 세 가지로 우리가 요거를 요약을 해봐야 돼요. 첫째는 probability density curve 에프엑스는 이건 항상 영보다 같거나 크다는 얘기예요. 그죠? 즉 probability density function 에프엑스는 이 probability를 class width로 나눈 개념이라고 우리 이때 배웠잖아요. 그러니 probability도 영과 일 사이의 positive number고 class width도 이게 그 영보다 큰 positive number일 거니 probability density function 에프엑스는 항상 영하고 같거나 크다는 거죠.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이 영이라는 얘기는 probability가 제로라는 얘기고요. 그죠? 일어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의 가장 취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에서 가장 큰 값까지의 에, 넓이는 일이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의 밑에 area, 그게 probability인데 probability의 sum이라는 얘기죠. 이게 그 sum은 항상 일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요거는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이 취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이라는 얘기죠. 요거는 지금 normal distribution을 기준으로 해서 negative 무한대라고 그랬는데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가장 작은 취할 수 있는 넓이 요거가 요 특정한 값이니 요 특정한 값을 여기 갖다 내야 돼요. 그래서 요거의 밑에 이 넓이가 probability인데 이 probability의 sum이 일이니 이 넓이가 일이라는 그런 얘기예요. 이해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어떤 어, continuous random variable x가 A에서 B까지 취할 probability는 즉 A에서 B까지 취할 probability는 이 넓이니까 요거를 A에서 B까지 fx, 이게 fx 아니에요? 에프엑스를 integration을 하면 된다는 얘기죠. 자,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이 median, 이러한 random variable x의 median m 값은 어떻게 구할까요? 이 median이라는 거는 bottom half와 top half가 나뉘어지는 그러한 x 값이죠. 그러니 이거의 median을 m이라고 그러면은 이런 경우 median을 m이라고 그러면은 이거의 probability와 이거의 probability가 각각 이분의 일로 나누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그러한 m 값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요거는 x가 m보다 같거나 작을 probability는 이 그 probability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에서 가장 작은 값에서 그 median까지 median m까지의 probability를 구한 게 이분의 일이 된다 하는 m 값을 구하면 되는 거죠. 또는 median으로부터 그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이 취할 수 있는 가장 큰 값까지의 넓이, 이게 요거잖아요.
그 probability인데 그게 이분의 일이 되게 하는 m 값을 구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integration 지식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equation을 만들어서 m, m 값을 구하면은 그게 바로 어, variable x의 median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continuous random variable x의 mean을 구해 봅시다. mean은 보통 ex 또는 mu로 표시하죠. 그러면은 그거는 어떻게 구하는가 하면은 요거는 discrete한 variable에서 어, mean 값을 구하는 거를 생각하면 쉽게 여러분들이 연, 어, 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discrete한 variable의 mean 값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했었죠. 그래서 시그마 엑스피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 시그마 p 어떤 어, discrete한 variable의 어떤 값 A에서 B까지 probability를 더한 거는 continuous한 개념에서는 요거는 시그마 fx dx, 즉 probability density curve 밑에 넓이 요거를 integration 하면 어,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요 어, 어, continuous random variable에서 mean 값은 이거는 x x 곱하기 에, 시그마 p가 integral fx dx니까 이런 거를 갖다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이 개념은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요거는 probability density function 에프엑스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이고 요거는 가장 큰 값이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mean을 구할 수가 있고요. Variance도 역시나 우리가 discrete한 variable에서 variance를 이런 식으로 구했었죠. 그러니 continuous한 어, variable x에서도 variance 또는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데 요거는 integral 마이너 어, 가장 취할 수 있는 작은 값에서 가장 큰 값까지 요 x제곱 x제곱의 요 fx dx 빼기 mean mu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하면 되는 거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continuous random variable의 mean과 variance를 구하는 formula는 discrete한 variable에서 구하는 거와 거의 비슷한데 discrete한 variable의 시그마가 어, continuous한 데서는 요 어, integral sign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mode, continuous random variable의 모드 값, 요거는 어떻게 구할 건가? 그럼 이 모드라는 거는 가장 frequency density가 가장 높은 거에 해당하는 x 값이잖아요. 그러니 probability density function 에프엑스에서 그 에프엑스가 아, maximum이 되게 하는 x 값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maximum이라는 거는 stationary point에서 나오니까 그 주어진 probability density function 에프엑스를 differentiation해서 그거를 영이라고 놔서 그 equation을 풀어서 나오는 x값, 이거가 highest probability density가 되게 하는 x 값이니 그게 에, 모드 값이 되는 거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자, 여기에서 어, 아까 얘기했던 continuous random variable의 mean과 variance를 구하는 거를 이 discrete한 variable에서 mean과 variance와 variance를 구하는 거와 비교한 거를 다시 한번 여기 강조해 놨어요. 그래서 discrete한 random variable에서 mean은 시그마 엑스피고 continuous한 random variable 그거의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이 에프엑스일 때 mean은 이런 식으로 구한다는 거, 그죠? 그 다음에 variance는 discrete한 데에서는 이렇게 구했는데 이 continuous한 데서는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거. 즉 시그마 notation이 integral sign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대로 썼고 probability가 fx dx integral 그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요거는 discrete한 variable에서 variance를 쉽게 구하는 improved된 formula였는데 이 continuous한 데서는 요 시그마 기호가 integral sign x제곱 p가 fx dx 빼기 x bar의 제곱. 그러면은 거기서 standard deviation은 각각 variance의 square root를 붙이면 된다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비교하면 훨씬 기억하기가 좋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continuous random variable에 대한 개념 익히는 아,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거에 대한 문제풀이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그 문제풀이 영상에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지금 배웠던 이론 이거를 확실히 자기 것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죠.